여기 보세요, 운영자님. 아, 아 너무 안 숭한데. 나 이상, 이상한 방송, 이상한 방송인 척해. 오늘 제일 핫한 아줌마 이렇게 섹시했어? 수능 끝난 과외 선생님. 지고꾸 지고꾸. 아! 아! 아, 참. 이게 무슨 일이야. 방송 못하는 줄 알았네. 치지직 신입 여캠 수련수련입니다. 안녕하세요. 온 가족이 볼 수 있는 여캠. 아, 제가 드디어 예, 치지직에서 방송을 예, 할 수 있게 되었네요. 안녕하세요. 진짜 너무나 오래 참았습니다. 방송 못하는 줄 알고. 프로가 아니라서 후원이 안 돼요. 아, 미친! 프로 어떻게 언제 돼? 루키도 치즈 된다고요? 아, 잠시만요. 제가 지금 알아볼게요. 치즈 사는데 쓸 수가 없네. 안 돼! 잠깐만 참아. 내가 쓸 수 있게 만들게. 어떻게 쓰지? 은양자한테 닥달하면은 바꿔, 바꿔준다고?
빨리 치즈 달란 말이야. 다른 사람 다 주기 전에.
기다려봐. 내가 지금 그 보채볼게. 이렇게 트원 매니저님한테 보채볼게. 아, 메일에서 프로 신청이 가능하다고. 아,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맞네, 맞네. 치지직 스트리머가 되신 걸 환영합니다. 어디에 있는 거지? 이십사 시간 방송, 아니 이십 시간 방송해야 할 수 있다고? 아니야. 내가 어제 분명 카페에서 봤어. 카페에 어떤 사람이 알려줬어. 여기 봐봐. 내일 방송하실 때 프로 신청하세요. 나 근데 메일 안 왔는데. 그런 메일 따로 오는 메일이야? <laughs> 방제를 받고 매일 기다리는 방송으로. 화면에 대문짝만하게 써두는 거. 근데 그거 약간 좀 그렇지 않아? 뭐 뭐라 해야 돼? 그 처음 방송하는 건데 프로 내놔 막 이렇게 한, 하는 그러면 안 돼. 처음에 약간 난 좀 겸손하게 이렇게, 아 저기 죄송한데 제가 좀 치즈가 조금 유통기한이 얼마 안 남아가지고 주시면은 좀 감사할 것 같기도 하고. 아, 아 제가 약간 그 저희 팬분들이 네이버 페이 사용이 너무 편하다고 하셔서 이렇게 공손하게 부탁을 드려야지. <laughs> 제발 프로 좀 주세요. 제발. 치즈가 받고 싶어요. 아, <laughs> 내가 트, 트레저헌터 매니저님한테 카톡해서 저 치지직 프로 주세요 이러니까 <laughs> 치지직 프로요?
투수가 식수요.
어이없어 하시는데 죄송해요. 제가 잘 찾아볼게요. 이렇게 하는 게 아니구나. 나는 뭐 약간 하면은 달라 하면은 주는 건 줄 알았는데 방제로 써놓으면 빨리 해준다고? 근데 방제로 써놓으면 이렇게 해주면서도 이런 싸가지 없는 애가 있나 라고 하시는 거 아니야? 그러면 안 되는데. 아 그래? 그러면은 내가 그 방제를 좀 사, 싸가지 있지만서도 프로가 받고 싶은 사람 느낌으로 내가 바꿔볼게. 프로 어떻게 하나요? 알려주세요.
여러분들 이 걱정, 가장 걱정하시는 그걸 말해줘야겠다. 아, 제가 어제 그 네이버 미팅을 하고 왔잖아요. 여러분들이 가장 <laughs> 걱정하시는, 그리고 제 방송을 보고 계실, 뭐 아무튼 트위치에서 방송을 하시는 여캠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뭐 여캠 방송을 계속 할 수 있냐 없냐가 저도 제일 걱정이 됐어요. 왜냐면은 네이버가 워낙 좀 클린한 이미지잖아. 절대 네이버가 직접 자기 말로 여캠이 안 된다라고 말을 한 적은 없지만 그런 소문이 아름아름 돌았단 말이야. 뭐 네이버는 여캠은 안 받아준대, 뭐 그, 어, 방송을 못한대 라고 그런 아름아름 소문이 돌았었는데 <laughs> 그거는 정말 예, 소문이었고요. 수위는 트위치랑 비슷, 아 지금 트위치 말고 <laughs> 그러니까 그 그때 그 가이드라인이 풀렸을 때 트위치 말고 그 전 트위치 정도의 수위로 방송을 하는 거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아요. 어, 물론 그런 건 안 되겠죠. 뭐 이렇게 갑자기 뭐 이렇게 그 춤추다가 뭐 갑자기 막 가슴을 이렇게 <laughs> 확대해서 보여줘 막 춤추다가, 아니면 막 갑자기 막 이렇게 멀리서 봤을 때 이게 야스요 댄스요 막 그게 그 구별이 안 되는 뭐 그런 댄스는 안 될 것 같긴 해요. <laughs> 왜냐면은 우리가 모두 다 같이 보는 네이버 메인에 걸려있는 그런 거니까. 옷을 여러 개 이렇게 캡처해가지고 가져갔어요. 이 의상, 의상이 되나요? 이 의상 했는데 괜찮다고. 이거 괜찮다. 그리고 이 의상이 되나요? 근데 괜찮다. 이것도 되나요? 라고 물어봤는데 괜찮으시대요. 그리고 이것도 되나요? 라고 물어봤는데 이것도 괜찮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억밑살이 기준이 오히려 좀 더 그 널널해질 수 있지 않을까. 언더브 빼고는 다 물어봤는데 언더브는 근데 안 되지 않을까? 아, 내 생각에도 안 될 것 같은데? 제가 일단 오늘부터 방송을 하루하루 하루하루 하루 하면서 약간 이게 되나? 이게 되나 해서 약간 요렇게 에스컬레이터처럼 수위를 높여서 <laughs> 방송을 해볼게요. 이것도 됩니다. 이것도 됩니다. 해서 방송의 수위를 조금 높여가면은 <laughs> 되지 않을까. 생제 가이드라인이 되면 일주일 전에 와가지고 했으면은 진짜 멋있는 그 약간 여캠 신여, 신여성, 신여캠처럼 보였을 텐데 지금 사실 다른 사람이 다 한 거여서 제가 이렇게 하나씩 야 이것도 된대 진짜 너무 놀랍다 이러는데 님들 아 그거 다 봤는데요. 이미 다른 여캠 치지직에서 방송하는 거 다 봐가지고 전혀 안 새로운데요. 안 놀라운데요. 이러네. 아 진짜 계열받네. 아 진짜 내가 첫 번째로 트위치 여캠 방송 치지직 여캠 방송 했어야 되는데. 아 나 첫 여캠 하고 싶었는데 진짜 치지직 첫 여캠 해가지고 첫 여캠 리액션 한 다음에 유튜브에 이렇게 약간 이렇게 흥? 이런 썸네일 이렇게 넣어가지고 새로 나온 플랫폼에서도 정지 당해버리는 수련수련 클래스로 유튜브 영상 올려가지고 조회수 빨고 싶었는데 진짜 너무 늦었어. 첫 여캠 정지는 아직 없나? 내가 첫 여캠 정지를 받아야 되나? 다시 그 방제를 바꿔보자. 다시 한번 <laughs> 방제 순서를 바꿔보자. 프로 어떻게 하나요? 알려주세요. 운영자님.
프로 등급 전환 해요. 메일이 안 와요. 이렇게 하면은 보실 것 같은데? 잠깐만, 너무 너무한 것 같기도 하고.
숭한 춤 추고 있으면 깜짝 놀라서 들어오시지 않을까요?
<laughs> 여기 보세요, 운영자님. 아, 아 너무 안 숭한데. 나 이상, 이상한 방송, 이상한 방송인 척해. 오늘 제일 핫한 아줌마 이렇게 섹시했어? 수능 끝난 과외 선생님. 자, 아, 이러면 정지 먹는다고. 아, 아 죄송해요. 아, 죄송해요. 아, 정지 먹으면 안 돼요. 아, 죄송합니다. 저 진짜 가족과 그 다 같이 볼 수 있는 방송 할게요.
킬킬.
가족과 사촌과 지나가는 사람과 지하철 발권해주는 아저씨랑 같이 볼 수 있는 방송 할게요. 제가 겉옷도 가져왔어요. 그 혹시라도 이렇게 불편해하실까봐 제가 가장 아끼는 후드 집업인데. 아, 또 어라라, 이 말풍선을 보니까 왜 눈물이. 아.